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황인환입니다. 2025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을 위한 한국교육평가원에서 진행한 6월 4일 화요일 영어 영역에 관련된 총평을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시험지를 보고 느낀 것은, 직감적으로 느낀 것은 그냥 어렵다예요. 뭐 이렇게 쉽다가 아니라요. 어렵다예요. 네, 근데 이제 오늘 제 총평을 한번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남은 5개월 정도를 어떻게 우리가 슬기롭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예, 그리고 마지막에 웃을 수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자기 자신을 판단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상당히 좀 다른 분들은 뭐 역대급 시험이었다 뭐 이렇게들 얘기를 할 정도의 영어 영역 시험이었거든요. 제가 이런 말씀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N수생들과 고3들의 차이가 좀 있어요. 이게 N수생들 얘기부터 먼저 하죠. N수생들한테는 이 6평이라는 시험이 상당히 중요성이 크다라고 느껴지는 시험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 중간 지점이잖아. 수능까지 달려가는 중간 지점이기 때문에 아주 큰 산을 하나 넘었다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6평이 끝나면 재수학원에서는 지들끼리 3, 3, 5 친해져서 6평 끝나고 술 처먹고 이런 경우도 꽤나 있습니다. 예, 이런 경우도 상당히 저는 많이 봤고요. 고3들은 아니죠. 왜요? 지금 2차 고사, 즉 기말고사 준비를 하고 있는 도중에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그 연속성은 차라리, 그 학습에 대한 연속성은 차라리 고3들이 훨씬 더 낫습니다. 이 시험을 접하는 시점이. 아까 카메라가 돌기 전에 이제 몇몇 학생들이 있을 때 우스갯소리로도 얘기를 했지만 6월 평가원 모의고사와 9월 평가원 모의고사를 보는 이유는 이 시험을 잘 봤다 못 봤다도 중요하겠지만 잘 봤다 못 봤다는 어디까지나 독자의 입장이죠. 문제를 푸는 사람의 입장만을 대변하는 평가예요, 그건. 그러니까 우리는 6평과 9평을 출제하는 출제자의 입장을 살펴봐야 돼요. 출제자 입장에서는 6월과 9월을 내는 이유는 간단해요. 난이도 조정을 위함이에요. 대학수학능력시험에서의 난이도 조정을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6월 평가원을 딱 N수생까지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공식적으로 딱 본 다음에 요렇게 냈더니 애들이 시험을 좀 잘 못 보네. 등급이 잘 안 나오네. 아니면 등급이 되게 잘 나오네. 아, 그럼 좀 더 어렵게 내야 되겠다. 좀 더 쉽게 내야 되겠다. 9월도 마찬가지 개념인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요번 6월 모의고사가 어렵게 느껴졌다면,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려운 시험이고 등급이 진짜 안 나온다면 우리한테는 그렇게 나쁜 소식은 아닙니다. 우리가 진짜 원하는 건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기 때문에 거기서 난이도가 조금 더 쉬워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는 해요. 그런데 그것도 좀 불투명하긴 하죠. 오케이, 뭐 앞을 내다볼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쵸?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죠. 난이도는 저는 작년 수능보다도 어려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작년 수능이 역대급으로 절대평가 이후에 가장 어려운 시험이라고 뭐 객관적인 등급이 나왔었죠. 작년 1등급 수능 성적은 4.71%였습니다. 4.71%가 의미하는 것은 뭐 잘 아시다시피 상대평가가 1등급이 4%인데 이 정도면 절대평가인 영어 영역의 의미는 좀 없습니다. 그렇죠? 네, 상대평가와 별 다름이 없는 1등급. 그만큼 어려운 시험이었다. 제가 그래서 요거까지도 좀 준비를 해봤어요. 그럼 작년 6평은 도대체 몇 등급이 1등급이었나? 네, 7.62%가 집계됐습니다. 1등급이. 지금 여러 가지 언론이나 지금 학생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다른 선생님들과도 이제 의견을 좀 나눠보고, 오케이, 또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재수학원에 계신 선생님들, 지인들과도 이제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 요번 6평의 1등급 또는 1등급 정도 성적은 제가 봤을 때 2% 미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러면 뭐 말도 안 되게 어려운 시험인 거죠. 아, 영어 영역이 어렵게 출제가 되는 것은 몇 가지 원인이 있죠. 예, 몇 가지 원인을 좀 얘기를 해볼까요? 예, 두서없이. 자, 첫 번째, 뭐예요? 영어 영역을 어렵게 내는 방법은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이야. 둘, 셋, 어휘를 어렵게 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이고 간단한 방법이에요. 그렇죠? 두 번째는 어휘는 쉬운데 글의 내용 자체가 어렵게 내는 방법이 있죠. 그렇죠. 예, 크게 봤을 땐 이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요즘은 여기서 하나가 추가가 됐죠. 언제부터? 작년 9월 평가원부터 하나 추가된 어려움을 느끼게 하는 방법은 선택지를 어렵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케이. 예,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요즘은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하나씩 얘기를 해보죠. 어휘 난이도는 어땠습니까? 제가 뭐 다른 선생님들 총평을 잘 듣는 스타일은 아닌데 뭐 6평은 조금 중요해서 다른 선생님들 총평을 좀 들어봤거든요. 오케이. 예, 인강에 있는 뭐 여러 가지를 좀 들어봤는데요. 뭐 어떤 분은 어휘 난이도가 그래도 평이했다. 뭐 어휘 난이도가 뭐 어땠다. 뭐 오케이. 어휘는 그래도 괜찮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저는 완전히 반대 생각입니다. 저는 이번 어휘는 어려웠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이게 N수생과 고3들이 느끼는 어휘의 수준이 좀 다를 수 있는데 아무리 N수생이 늘어나더라도 절대 다수는 고3이잖아요. 고3 입장에서는 이번 6월 평가원의 어휘는 저는 이건 어려운 거예요. 제가 좀 이따 증명해 볼게요. 알겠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접근했을 때 이번 어휘는 어려워요. 그래서 접근 자체가 불가능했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딱 뭐야. 그러니까 해석 자체가 안 되는 거죠. 뭐 해석이 포인트는 아니지만. 그렇죠. 예, 저 이번 어휘는 좀 어려워서. 그래서 이 어휘에 관련된 건 9월 뚜껑을 조금 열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이게 9월 달에도 이렇게 어휘가 조금 어렵게 출제되는 기조를 계속 보인다면 수능도 그 기조를 지키겠다라는 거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두 번째, 지문 난이도에 관련된 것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얘 또는 얘가 좀 어려우면 얘를 좀 쉽게, 얘를 좀 쉽게 내면 뭐 얘를 좀 어렵게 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두 개를 다 어렵게 내지는 않는데, 네, 여러분들도 이건 느꼈을 거야. 얘가 압도적으로 어렵습니다. 얘가 어려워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왜 이렇게 어려웠냐? 두 개가 다 어려워. 난이도가 두 개가 다. 이해되니? 아니, 그러니까 저는 어떤 평가 기준을 갖냐면요. 제 나름의 평가 기준은 이 지문 난이도가 어려웠다, 쉬웠다 이 개념은 한글 해설지를 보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한글 해설지를 봤을 때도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먹겠다라고 하면 이건 난이도가 어려운 거죠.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19살, 20살을 지금 그 정도, 예, 그 정도 나이대의 교육을 받은 걸로 따졌을 때는 저는 어려운 난이도였다. 내용 자체도. 그렇게, 예, 보여집니다. 제가 이것부터 먼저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 난이도가 어려웠다, 난이도가 어려웠다라고 얘기를 자꾸 드리는데 이게 객관적인 현재까지 집계되어져 있는 M사 기준, 오케이, M사 기준 오답률 1위부터 10위까지입니다. 정답률이 아니야, 오답률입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이제 요게 작년이에요. 이게 작년 6월입니다. 이게 칠판 보셔야 돼요. 이게 작년 6월인데 2024학년도니까요. 이제 1위, 2위, 3위부터 10위까지를 선정을 했고 오답률 1위가 68%가 뭐 공동 1등인데요. 역시나 뭐 우리의 전통적인 어려운 33번과 34번. 오케이, 오케이. 지금 보시면 68%, 즉 무슨 얘기냐면 10명 중에 3명 정도만 맞추고 네, 7명은 틀렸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는 이제 60%까지, 그쵸? 예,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요 숫자들을 좀 기억해 주세요. 머릿속으로. 됐죠? 예. 넘어갈게요. 이게 지금 9월 평가원 모의고사의 현재 집계 오답률입니다. 지금 갑자기 한 20%씩이 다 뜨고 있습니다. 그쵸? 이해되니? 오케이. 지금 86%, 84%, 79%. 아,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요. 6위까지도 74%대를 매기고 있다는 것은 요게 68이면 됐습니까? 이해되시죠? 예, 그만큼 학생들은 여기까지는 틀렸다. 오케이? 더 많이 틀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가 봤을 때는 작년 6평과 올해 6평을 따졌을 때 기본적으로 실력 향상과 실력 하락이 있지 않은 이상 4문제에서 5문제는 더 틀렸을 것이다. 오케이? 만약에 신수생 입장에서는 작년 6월도 보고 올해 6월도 봤을 거 아니니? 오케이? 실력 향상이 있지 않은 이상 5문제에서 4문제는 더 틀렸을, 예, 기본적인 객관적 지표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자, 이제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선택지 난이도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빨리 진행할게요. 네, 선택지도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이제 이런 거 같아. 대충 뭔 소린지 알겠어. 선택지 보면 헷갈려. 뭐 항상 이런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이번에는요, 대충 읽는 것도 어려워, 선택지도 어려워. 막 이런 식인 거야. 그러니까 손을 못 대는 거죠, 애들이.
그러니까 대충 찍고 그냥 나온 거예요. 그리고 어렵다 어렵다. 대책은 없고. 됐어요? 자, 제가 이 말씀만 드리고 넘어갈게요. 선택지가 어렵다라고 느껴지는 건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뭐냐면 위에서 나온 키워드가 1, 2, 3, 4, 5에 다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럼 학생들은 직감적으로 선택지를 보기 때문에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이번에도 그런 방법을 선택했다고요. 오케이? 이 얘기만 하고 넘어가죠. 선택지의 헷갈림이 아니라 다른 선택지가 안 보여야 된다가 포인트죠. 제가 계속 얘기를 드리죠. 이거 그만큼 읽으면 읽을수록 뭐 하는 거야? 선택지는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 출제자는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아주 유혹적으로 선택지 3개, 4개를 만들죠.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그 반대급부로 선택지가 안 보여야 된다. 다른 선택지가. 왜? 읽을 것만 읽어야 돼. 됐으면 그게 제일 포인트야. 알겠지? 자, 마지막 이야기를 드릴게요. 내용 파악, 해석해서 다 내용 파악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논리적 독해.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시험지만 봤을 땐? 한 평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번 6월 모의고사는 읽으면 무조건 망하는 시험이었습니다. 이거는 니네가 이쯤 됐으면 인정했을 거야. 왠 줄 알아? 읽을 수조차가 없기 때문에. 아, 맞잖아. 이거 내가 우습게 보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지역 애들이 잘한다 못한다의 개념이 아닌 거 아시죠? 아까 봤잖아요. 이게 뭐 대치든 어디든 상관없어요. 난 만약에 대치에서 이 수업을 하고 뭐 어디서 이 수업을 하고 뭐 어디서 이 수업을 해도 이거는 다 똑같이 적용돼요. 무슨 얘기냐면 이건 읽으면은 무조건 개 존망하는 시험이야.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뭐야? 논리적으로 접근하고 논리적으로 아, 이 시험은 뭐야? 다른 애들한테는 어렵지만 나는 기본만 할래. 우리가 했었던 것만 할래. 이런 방법이어서 오히려 이 시험은 잘 봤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이제부터 꼼꼼한 해설을 거의 전지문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부를 진행하고요. 다음 주에는 2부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오케이, 우리 유튜브에는 1부와 2부가 나눠서 총평 1부, 2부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눠서 올라갈 생각이니까 오케이, 예, 구독, 좋아요 넘어가겠습니다. 네, 난이도 상승이 확실시 된다 뭐 이렇게 써져 있긴 한데 오케이, 뭐 9월 뚜껑까지는 열어봐야 돼요. 네, 그렇죠. 약간 요건 희소식이긴 한 것 같아요. 6월이 좀 쉬웠으면 저는 아 망했다 이랬을 텐데. 그렇죠.